사실 이미 코로나를 기점으로 전 세계적으로 벌어지고 있는 현상 중에 한 가지는 오프라인은 더 이상 물건을 파기 위해 적합한 채널이 아니에요. 왜? 온라인이 너무 싸고 빨라요. 판다라는 기능을 제외한 나머지 것들이 오프라인에 변화하는 스트림의 본질이 되기 시작한 것 같아요. 이제 오프라인은 물건을 싸게 판다가 중요한 게 아니라 어떤 사람들을 만나서 어떤 물건을 살 수 있을까, 어떻게 더 localize 할 거고 얼마나 더 깊은 관계를 맺을 것인가 라는 고민이 필요한 시점인 것 같아요. 앞으로의 시대는 질문을 어떻게 잘 찾아서 설계하느냐가 본질이라고 얘기를 해요. 사람들에게 뭔가를 전달하려고 하면 그들이 공감할 만한 정확한 재밌는 포인트를 찾아서 이거 어때요? 라고 물어보지 않는 이상 사람들은 답을 주지 않아요. 좋은 질문과 아주 우아하고 멋진 커뮤니케이션, 이 두 가지가 전 제일 중요한 것 같아요.
안녕하세요. 요즘 재미있는 걸 만드는 사람들의 일하는 이야기, 업계 사람들의 유지연입니다. 현재 촬영하는 장소가 성수동의 복합문화공간이라는 엘씨디씨 서울인데요. 촬영하러 올 때마다 성수동의 번화함에 되게 새삼 놀라곤 하는데, 사실 오늘 모실 분은 이런 성수동의 번화함을 만든 주인공이자 성수동의 스티브 잡스로 불리는 팝업 기획자 최원석 프로젝트 렌트 대표님이십니다. <laughs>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랜만에 인사드립니다.
네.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아, 우선 인사.
네, 최원석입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혹시나 또 모르시는 분들도 계시니까 소개를 간단하게 좀 해주신다면.
안녕하세요. 저는 프로젝트 렌트라는 이름으로 이천십팔 년도부터 시작해서 성수동에서 팝업 스토어를 서비스 플랫폼화하는 작업들을 진행을 해오고 있고요. 지금까지 저희 플랫폼 서비스를 통해서 한 삼백여 회 팝업이 성수동에서 진행이 됐습니다.
이 팝업 플랫폼이라는 비즈니스를 사실 한국에서 제일 먼저 시작하신 분이잖아요. 이천십팔 년도에 오프라인 매거진을 지향한 어떤 공간을 하나 내셨잖아요. 그게 사실 지금 팝업의 시초잖아요.
네. 그렇죠.
그 전에는 그런 공간 콘텐츠가 없었어가지고 사실 지금 같은 이런 팝업 전성시대를 좀 상상하셨는지 좀 궁금해요.
이렇게까지 빠르게 변할 거라고 생각하지는 못했어요. 사실 저희가 렌트를 처음 기획할 때는 도시 안에 빈 공간이 항상 발생을 해요. 아무리 비싼 땅이어도. 그래서 어떻게 보면 그 공간을 이용하면서 약간 노마드, 유목민처럼 돌아다닐 수 있는 컨텐츠를 만들면 너무 재밌을 것 같아가 시작이었어요. 그래서 사실 저희 때만 하더라도 부동산은 짧게 빌려달라고 하면 건물주들이 경기를 일으키죠.
싫어하죠. <laughs> 경기.
정말로 말이 되는 소리를 해였어요.
<laughs> 네.
음. 왜? 계약했다가 너 안 나가면 나 어떻게 하라고 두려워하셨던 거예요. 그러다가 우연히 주님의 허락을 받아 인테리어 공사, 네, 할렐루야.
건물주님. <laughs> 네.
그래서 건물 공사를 앞두고 있는 공간을 이제 빌려주셔서 거기에서 딱 이십이 일 동안 팝업을 했어요. 생각외로 너무 많은 분들이 좋아해 주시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거기서 가능성들을 보이면서 이렇게 다 같이 놀 수 있는 공간이 브랜드를 위해 존재할 수 있으면 더 재밌겠다 라고 해서 이제 성수동에서 바로 다음 팝업인 평양 슈퍼마켓들을 했죠.
그때 그때만 해도 팝업이라는 형식이 자리를 잡기 전이어가지고 이해하시는 분이 되게 없었을 것 같아요.
평양 슈퍼마켓 같은 경우에는 동네 어르신들이 얘를 신고를 해야 되나 말아야 되나 또 고민을 하셨던 프로젝트이기 때문에 어 그럼요.
<laughs> 간첩인 줄 알고?
그리고 전화가 왔어요. 방송사에서 다음 주에 찍으러 가고 싶은데 어디 있냐 그랬더니 다음 주에는 없어요 라고 했더니 짜증내시더라고요.
<laughs>
<laughs> 그게 왜 없냐. 그러니까 그때만 해도 그게 너무 익숙하지가 않았었던 거예요.
어...
대기업이 아닌 이상은. 그리고 사실 본 적이 없는 새로운 거를 한다라는 건 설득할 수 없다는 뜻이기도 해요. 왜냐하면 본 적이 있어야 예상이라는 걸 하는 건데 못 본 세계는 그냥 결국 만들어서 증명하는 수밖에 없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그런 의미에서 오히려 저희가 오프라인 공간을 이렇게 쓸 수도 있어 라는 걸 사람들한테 보여주기 위해 시작을 했죠.
그러니까 목적성이 뭘 많이 팔겠다, 뭐 매출을 올리겠다 이게 아니라 오프라인 공간의 활용의 예 같은 걸 보여준 거네요. 그러면?
참고서 같은 걸 만들고 싶었어요.
아직도 좀 기억나는 게 그때 온라인 브랜드들이 되게 많이 생겼을 때였고 오프라인 공간은 또 많지 않았던 시기였고 그래서 그런 브랜드들이 되게 많이 렌트를 찾아갔던 것 같아요. 그때 당시에.
네, 서서히 그렇게 넘어오기 시작했어요.
네.
그러니까 사실 작은 브랜드들이 언젠간 내 매장을 내고 싶어야 되는 생각들은 다들 있으세요. 근데 생각외로 너무 무거운 일인 거예요. 예전에는 사실 오프라인에서 단기로 뭔가를 한다라는 게 대기업이 아니고선 불가능했어요. 근데 이제 저희가 항상 비어있는 공간을 만들고 나니 사람들이 조금씩 조금씩 try를 하면서 채워지기 시작한 거예요. 그래서 저희가 해야 되는데 정작 저희가 할 자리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아, 이 정도면 뭐라도 되겠지라고 하면서 이 호점을 내면서 그러면서 이제 서서히 확장이 들어갔던 거죠.
어, 그때부터 막 이렇게 막 불같이 일어난 거 아니에요? <laughs> 팝업 아니에요?
불같이 일어나는 건 분기점으로 딱 보면 초콜릿 하우스 이후예요.
음. 가나 초콜릿 하우스 이천이 년 사월.
네, 이천이 년 사월부터 불타오른 거죠. 가나 초콜릿 하우스를 할 때만 해도 성수동에서도 재개발 지역 안에 있는 낡은 건물에서 팝업을 했었어요. 하루에 와봤자 얼마나 오겠어? 한 이백 명 생각하고 시작을 했는데 하루 평균 거의 한 칠팔백 명이 육 주 내내 오셨으니까 어마어마하게 오신 거예요.
근데 왜 그렇게 흥행을 했다고 생각하세요?
왜냐하면 가나 초콜릿 하우스 이전만 해도 팝업이라는 게 정말 작은 브랜드들이 띄엄띄엄 하던가 아니면 소위 대기업이 하는 건 분기에 한 개 아니면 두 개 있을까 말까 한 시기였어요. 무언가 명확한 메시지와 컨셉을 가진 공간이라는 건 그전엔 잘 없었던 일이었던 것 같아요. 사실 오프라인에서 사람들이 즐거워할 만한 일이 백화점을 제외하고 있을까요? 저희는 카페까지는 조금은 익숙해졌어요.
네.
맛있는 좋은 카페를 찾아다니는 것까지.
네, 네.
그런데 오프라인의 일상이 즐거워진다라는 경험이 그렇게 많지는 않았어요.
그때 기억으로는 저는 그냥 초콜릿을 먹겠거니 하고 그냥 갔는데 되게 맛있는 초콜릿 디저트부터 초콜릿 음료 되게 베리에이션이 다양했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그때 이제 초콜릿 하우스를 설계를 하면서 저희가 했었던 질문은 한국 사람들은 과연 초콜릿을 즐기는가예요. 대표적인 얘기로 그런 거죠. 일 년에 초콜릿 몇 번 사세요?
선물용 아니면 잘 안 사는 것 같아요.
맞아요. 잘 안 먹어요. 네. 그래서 초콜릿을 즐길 수 있는 방법이 훨씬 더 다양하게 있다라는 것부터 알려주자가 시작이었어요. 그러다 보니까 오셔서 그 초콜릿 월에서 사진 찍고 둘러보고 하는 게 너무 즐거우셨나 봐요. 이거 가지고 사람들이 이렇게 나오고 에스엔에스에서 이렇게 퍼져? 라는 걸 처음으로 본 거예요. 그래서 아마 성수동에서 오픈런은 최초가 초콜릿 하우스일 거예요.
그때부터 탄력을 받기 시작해가지고 사실 지금 성수동에서 팝업을 빼고 논하기가 어려울 정도로 팝업이 되게 성행을 하고 있잖아요.
네.
이게 어디까지 갈까? 약간 이런 의문이 약간 드는 지경에 이르렀다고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어, 그럼요. 둘러보면 아시겠지만 팝업들은 지금 계속해서 다른 형태로 확장을 하고 있어요. 음. 오프라인이 컨텐츠 플랫폼화가 되고 있다는 게 대표적으로 이 옆에 있는 이큐엘. 이큐엘이라는 공간은 공간의 한 사십, 오십 퍼센트가 이 주 단위로 계속 바뀌고 있어요. 그걸 통해서 사람들이 끊임없이 재방문을 하죠. 즉 오프라인은 만들면 끝나는 게 아니라 계속해서 드라이브를 해서 몰고 나가야 되는 영역으로 바뀌어 나간다가 본질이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예를 들면 더현대 서울의 입장에서는 그 팝업들이 팝업이라고 생각할까요? 컨텐츠라고 생각할까요?
팝업이자 컨텐츠?
물성으로는 팝업이지만 더현대 서울 전체 입장에선 계속해서 사람들이 방문하게 할 만한 이벤트들의 연속인데 좀 더 많이 세련돼진 것뿐이에요. 그러니까 사실 이미 코로나를 기점으로 전 세계적으로 벌어지고 있는 현상 중에 한 가지는 오프라인은 더 이상 물건을 파기 위해 적합한 채널이 아니에요. 뭐에? 온라인이 너무 싸고 빨라요. 그러다 보니까 전 세계적으로 지금 오프라인이 넥스트 스트림으로 넘어가는 것들은 데이터를 모으기 위해 존재한다던가 마케팅 커뮤니케이션을 위해 존재한다던가 회원가입률을 높이기 위해 존재하다던가 아니면 고객의 피드백을 받아서 resale하기 위해 존재하던가, 어떻게 보면 판다라는 기능을 제외한 나머지 것들이 오프라인에 변화하는 스트림의 본질이 되기 시작한 것 같아요.
근데 그렇게 되면 오프라인이 원래 베이스였던 브랜드들, 이런 브랜드들은 그러면 앞으로 어떤 식으로 해야 될까요?
지금 온라인으로 function이 넘어갔으면 오프라인은 반대로 더 끈끈한 관계를 소비자랑 어떻게 유지할 것인가가 새로운 딜레마가 돼요. 예를 들면 아자부다일즈 같은 경우에는 슈퍼마켓 크기가 크지도 않은데 미슐랭 셰프들이 쓸 법한 모든 식재료를 갖춰놓은 슈퍼마켓이야. 그러니까 다시 관광객까지 거기가 둘러보러 갈 수밖에 없어요. 재밌는 이야기거리가 있고 목적성이 명확하니까. 이제 오프라인은 물건을 싸게 판다가 중요한 게 아니라 어떤 사람들을 만나서 어떤 물건을 살 수 있을까, 어떻게 더 localize 할 거고 얼마나 더 깊은 관계를 맺을 것인가 라는 고민이 필요한 시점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사실 요즘 판촉형 팝업들이 많아졌다라고 얘기를 하는데, 저는 가끔 사람들이 대단한 게, 저는 기본적으로 공간을 만들 때 안 온다라고 생각하고 만들거든요.
<laughs> 좋은 포인트다.
안 올 텐데 어떻게 해줘야 이 사람들이 본인의 행동 패턴을 바꿀까요? 기본적으로 사람들은 본인의 행동 패턴을 쉽게 바꾸지 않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내 행동 패턴을 바꿀 만큼 무언가가 꽂혔을 때 이왕 저기 가볼까라고 판단을 하는 거잖아요. 근데 많은 분들이 무언가를 만들 때 당연히 올 거야 라고 생각하고 만드는 게 느껴져요.
그냥 뭐 에스엔에스에 좀 홍보 좀 하고 뭐 좀 어, 그거 하면 오겠지 그냥 이렇게 안이하게.
돈 태우고 으리으리하게 하고 최선을 다해서 오게 해도 올까 말까요.
음.
어쩌다 한두 개 있을 때면 모를까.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고 그러니까.
그러니까 그거는 온다 하더라도 그렇게 좋은 관계를 소비자와 형성하기가 쉽지가 않아요. 왜냐하면 공감이 안 되니까.
음. 그러면 말씀하시는 거에 좋은 팝업의 기준이 그럼 결국은 질문을 좀 잘 던져야겠네요.
그럼요. 앞으로의 시대는 질문을 어떻게 잘 찾아서 설계하느냐가 본질이라고 얘기를 해요. 사람들에게 뭔가를 전달하려고 하면 그들이 공감할 만한 정확한 재밌는 포인트를 찾아서 이거 어때요? 라고 물어보지 않는 이상 사람들은 답을 주지 않아요.
좋은 질문과 아주 우아하고 멋진 커뮤니케이션, 이 두 가지가 전 제일 중요한 것 같아요.
좋은 질문. 근데 그 좋은 질문이라는 게 어떻게 좋은 질문을 할 수 있을까요? <laughs>
저는 한국 사람들이 제일 안 하는 게 context에 대해서 이해하지 않아요.
맥락.
네. 예를 들면 뒷골목에서 무서운 고등학생이 안녕? 이러면 얼마나 무서워요? 똑같은 안녕이라는 말도 어떤 상황에서 하느냐에 따라 얘는 다른 말이에요.
맥락이 중요하지.
결국 가치를 결정하는 건 맥락이에요. A라는 브랜드가 뭘 하고 싶어 라고 하면 그 브랜드의 상황이 어떤지에 대해서 충분히 스터디했습니까가 질문이에요. 그 브랜드가 시장에서 어떤 문제를 가지고 있고 어떤 강점을 있고 이 브랜드라면 사람들한테 어떤 얘기를 해야 사람들이 공감이 가능할까? 사실 제일 중요한 질문이거든요. 근데 그 고민 자체를 안 하는 게 더 문제예요.
지금 그러면 성수동은 팝업의 퀄리티가 떨어지고 있다고 <laughs> 생각하세요? 네.
제가 보기에는 지금 팝업은 과잉 단계예요. 팝업을 하는 이유 자체가 하나의 브랜드나 하나의 컨텐츠가 사람들 사이에서 커뮤니케이션 전달되기 위한 하나의 미디어 채널로서 오프라인 공간을 운영하는 방식이라고 생각을 해요. 근데 팝업을 왜 하는지 모르는 판촉형 팝업들이 너무 많아져서 사람들이 약간 지쳐하는 것도 있어요. 근데 또 한쪽에서는 젊은 사람들이 돈 안 쓰고 즐거울 수 있는 최고의 엔터테인먼트이기도 해요. 그래서 어느 정도의 볼륨은 유지가 될 거라고 봐요.
그렇게 되면 성수동은 계속 그런 역할을 할 수 있을까요?
성수동은 조정기는 필요할 거라고 봐요. 왜냐하면 특히나 지금 올해 경제가 매우 안 좋을 거라고 예상을 하고 있고, 그럼 제일 먼저 줄이는 게 마케팅 비용일 수밖에 없어요.
맞아요. 네.
실제 작년 가을부터 시작해서 올해까지 흐름을 보면 팝업이 한참 붐일 때 성수가 아닌 다른 지역에서 팝업들이 꽤 늘어났었어요. 근데 그 팝업들이 지금 제일 먼저 다 줄었어요. 연남동에 요즘 팝업 별로 없어요.
성수는 없지만
이제 성수와 더현대 서울 양대로 쪼개지기 시작하는 것 같아요. 나머지는 특별한 경우가 아니고서는 팝업 자체로서 글쎄?
굳이
근데 성수는 이미 사람들의 인식이 일단 한번 완성이 됐다. 성수는 팝업이 있어.
팝업하면 성수.
그 인식 만드는 게 제일 어려운데 그게 완성이 돼버렸어요. 두 번째, 컨텐츠들이 나오려고 할 때 충분히 빈 공간이 있느냐. 대부분의 도시는 빈 도화지가 없어요. 그러다 보니까 뭐가 들어오고 싶어도 못 들어와요. 근데 성수는 빈 공간이 많아요. 작은 거부터 큰 것까지 다양하게 빈 공간이 있다는 건 빈 도화지가 있다는 거예요. 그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할 수 있는 변화들이 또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더 중요한 건 성수라는 전 세계에 유례없는 형태의 미디어 디스트릭트의 존재를 외국인들이 알아버렸어요. 그렇다라고 하면 여기에서 뭔가를 하는 건 가치가 있는 상황이 된 거죠.
아, 그러니까 그 자체가 집객 효과가 되는 거네요.
그 상권을 끊임없이 드라이브를 걸어서 끌어올리는 역할들을 해줄 수 있는 선순환이 만들어지는 게 지금 오프라인에서 성수 말고 다른 지역이 가능할까라고 하면 불가능해요.
그러니까 약간 가라앉는 시기는 있을 수 있지만 완전히 꺼지진 않을 거다.
결국은 네, 새로운 실험을 하기에 성수는 여전히 매력적인 거죠.
음... 마지막으로 저희 업계 사람들 공통 질문이거든요. 업계에 이제 속한 한 분으로서 팝업 업계가 좀 어떻게 흘러갔으면 좋겠다, 약간 바람 같은 게 있으시다면.
저는 그런 것 같아요. 팝업 자체가 목적이 되기에는 이미 사람들이 팝업을 이제 많이 봤어요. 팝업이어서 오는 게 아니에요. 얼마나 좋은 컨텐츠와 메시지가 있느냐가 본질이 되기 시작해야 돼요. 그리고 그렇게 메시지가 간결할수록 훨씬 더 강력하고 재밌는 무언가를 만들 수 있는데, 이제 경쟁이 많아졌다는 건 했다가 아니라 잘하는 게 중요한 시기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그래서 그래서 이제는 양보다 질의 세계로 지향점을 바꿔야 되지 않나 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럼 팝업을 하더라도 잘해야 되고 잘하려면 대표님을 찾아가면 되는 건가요?
아, 그럼요. <laughs>
<laughs> 네, 아, 오늘 너무 팝업 스토어에 대해서 진짜 A부터 Z까지 너무 잘 설명을 해주셔가지고 재밌었고요. 올해도 좋은 질문을 하는 팝업 많이 부탁드리고 재미있는 활약 부탁드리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좋은 얘기 많이 들었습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네, 고생하셨습니다.
네.